자, 한동훈 이야기입니다. 한동훈 충격. 한동훈 오른팔 장동혁의 반란에 무너진다. 무너진다입니다. 오늘 하루 종일 이 여의도 정가를 중심으로 저도 이야기를 들었는데 찌라시 같은 것을 하나 놔두었는데 한동훈과 장동혁이 크게 충돌을 하고 있다. 충돌을 하고 있다. 그때 그 장동혁 최고위원이 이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이 되면은, 그때 탄핵 투표하기 전에 탄핵이 되면은 본인이 최고위원직을 내려놓겠다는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장동혁, 우선 그 말씀 먼저 드리죠. 장동혁 최고위원이 최고위원직을 내려놓으면은 이게 국민의힘 지도부가 와해됩니다. 왜 와해가 되냐 하면은 그때 이준석 그 파동 때 이준석 대표 안 나가고 막 버티고 있을 때 최고위원들이 먼저 선제적으로 사퇴를 해버리면은 이 체제가 무너지도록 그렇게 그때 만들었죠. 선출직 최고위원 5명 중에서 4명이 사퇴를 하면은 그 지도부가 무너집니다. 그렇게 당헌 당규를 그때 바꿔놨죠. 자, 선출직 최고위원 5명이 누구냐? 친한으로는 장동혁이 있고, 그 다음 청년 최고위원으로 들어온 사격선수 진종오가 있죠. 자, 이 두 사람입니다. 친한이. 그런데 친윤은 누구냐 하면은 인요한, 김민전, 김재원 이렇게 있죠. 그래서 4명이 그 사퇴를 하면은 한동훈 대표 체제가 무너지는데 지금 버티고 있는 건 친한 2명이죠. 친윤이 3명이니까. 그런데 그 중에서 장동혁이 흔들리고 있다 는 이야기가 오늘 특히 이 정가에서 파다하게 나돌았습니다. 일단 이 한동훈 대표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논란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윤석열 대통령이 임기를 포함한 이 거취 문제를 당과 정부에 맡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일임한다고. 그런데 이 헌법 규정에 의하면은 한덕수 총리는 그것을 맡을 근거가 있습니다. 이 대통령이 거리하거나 이 사고 시에 국무총리가 맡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사고라는 범위를 해석을 하면 그렇게 될 수 있는데 당 대표, 여당 대표는 전혀 그런 근거가 없죠. 근거가 없는데 지금 주도적으로 이 전국을 수습을 한다고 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직무를 정지시켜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굉장히 좀 국민의힘 안에서도 부글부글 끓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오늘 여당에서 제가 TF가 구성됐다고 말씀드렸죠. 이양수 의원이 이 TF 단장을 맡았는데 국회, 그러니까 국정 안정화를 그 논의를 하는 이 TF에서 이 전국 수습 로드맵 초안을 만들어서 초안입니다. 한동훈 대표에게 보고를 했다. 그런데 이 초안의 핵심 내용이 뭐냐 하면은 이제 한동훈 대표에게 보고된 TF 초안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2월 퇴진, 2월에 퇴진하고 2월에 얼마 안 남았습니다. 2개월 남았죠. 그로부터 60일 후에 하기로 돼 있으니까는 그로부터 4월에 대선을 한다. 이게 1안이고 두 번째 안이 3월에 퇴진하고 5월에 대선을 한다. 이게 두 번째 안입니다. 아직은 왜 이렇게 1안, 2안을 짰는지조차 아직 설명은 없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과 상의를 했는지도 없습니다. 그냥 무조건 2월 퇴진, 3월 퇴진, 그리고 60일 후에 각각 대선, 이렇게 해놓은 거죠. 이걸 지금 한동훈 대표에게 보고를 했다는 겁니다. 저는 이거를 딱 보고 이거 이재명 맞춤형 아니야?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한동훈 대표도 조기 대선에서 이제 본인이 출마할 뜻이 있으니까 뭐 한동훈 대표의 의중이 반영이 됐는지 몰라도 일단 이재명 맞춤형 아니냐. 왜 그러냐면 제가 지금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이재명에게는 5개월의 시간밖에 없다. 5개월의 시간. 그런데 이것 보면은 4월이나 5월에 대선을 한다. 지금 시도지사들을 비롯해서 당내에서 많은 사람들이 분권형 임기 단축 개헌, 4년 중임제 개헌을 그때까지 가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의 임기를 1년 정도만 단축시키는 건데 이렇게 하는 것이 이 임기를 2년 이상 단축시키는, 그리고 5개월 정도 있으면 대선을 치르도록 하는, 자, 이것은 이재명이 원하는 거죠. 단지 다른 점은 이거는 탄핵이 아니고 하야를 한다고 하는 거니까는 2월이나 3월에 자진 하야를 한다는 거니까 직무 정지는 안 된 상태에서 그때까지 있으라는 이야기고, 이재명이 탄핵한다는 것은 직무 정지된 상태에서 그때까지 있으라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거 외에는 이게 그 시기로 보면은 이재명에게 절대 유리한 이런 안을 냈다고 저는 봅니다. 이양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안을 만든 임기 단축 개헌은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임기 단축 개헌은 논의를 해도 다음 대선부터 적용되는 것이지 이번 대선은 적용이 안 되지 않느냐. TF의 검토 대상이 아니다. 천만에요. 부칙에 넣으면 된다고 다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개헌안 부칙에. 자, 그런데 그것을 무시를 하고 이게 아마 지금 밀어붙일 용기가 없는 건 아닌가, 자신감이 없는 것 아닌가. 이 장기전으로 가는 이것에 대한 자신감이 없는 것 아닌가. 그래서 불과 한 두세 달 후에 퇴진을 한다. 이거를 만들어서 한동훈 대표에게 보고를 했고, 한동훈 대표가 이걸 지금 검토를 하고 있다는데 어떤 결론을 내놓을지, 이게 또 윤석열 대통령과 상의는 했는지, 자, 그런 부분도 논란거리가 충분히 될 수 있는 사안입니다. 그리고 또 오늘 또 이 한동훈 대표가 내란 상설특검이라고 민주당이 이름 붙인 그것이 국회에서 통과가 됐습니다. 내란 상설특검. 그런데 여기에 여당에서도 23명이 찬성을 했습니다. 23명이 찬성을 했는데 이 내란 상설특검, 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특별검사를 새로 임명하는 특검법은 만들면은 그 김건희 특검법처럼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는 상설특검은 법안이 이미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본회의에서 의결을 하면은 그냥 그 특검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특검을 추천을 하는 것을 저번에 국회 규칙을 바꿔가지고 여당에서 추천하는 그 추천 몫을 빼버렸죠. 자기들끼리 이제 추천을 해서 특검을 하는 겁니다. 특검법을 따로 만들어서 하는 것보다는 규모는 작지만 수사가 시작이 되는 거죠. 그 수사 대상이 누구냐? 윤석열 대통령, 한덕수 총리가 수사 대상입니다. 그리고 이 특검안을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선포 행위는 내란이다. 이렇게 규정을 했고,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의 우두머리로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상설특검법에. 수사 대상에는 윤석열 대통령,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박안수 전 계엄사령관, 그리고 국무회의에 참석해 계엄 선포를 심의한 국무위원들, 한덕수 국무총리, 추경호 원내대표, 이게 다 상설특검 수사 안에 포함되어 있는데 내란 상설특검이라고 민주당 이름 붙였는데 이걸 한동훈이 찬성표를 던져야 된다. 이렇게 메시지를 냈습니다. 그래서 국민의힘 중에서 23명이 찬성을 해서 이게 상설특검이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한동훈 대표 뭐 생각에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수사를 하는 수사기관이 서로 막 경쟁적으로 막 하고 있죠. 검찰도 하고 경찰도 하고 공수처도 하고 하니까 차라리 뭐 특검 하나로 단일화시키자 뭐 이렇게 생각을 했는지 몰라도 여기 계엄 선포 행위를 내란으로 규정을 해버렸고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의 우두머리, 수괴 이렇게 명시를 했고 한덕수 국무총리까지 본인이 뭐 국정 운영을 둘이서 한다고 한한 체제 이렇게까지도 하는데 그 한덕수까지 이 수사 대상이 되는 이것을 찬성표를 던져야 된다. 이렇게 해서 23명이 찬성표를 던졌습니다. 물론 이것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서도 찬성표를 던질 그런 것과 연결될 수는 없지만은 이것을 보면 일단 자율투표로 오늘 의원총회에서 그 자율투표를 하기로 했고 이 표결에 이 참석한 사람들 중에 찬성표 던진 사람이 주로 친한계입니다. 김예지, 김형동, 박정아, 배현진, 서범수, 뭐 진종오, 한지아 이렇게 해서 상설특검이 수사가 시작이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특검을 추천을 해도 윤석열 대통령이 본인을 수사를 하는 거니까 임명을 안 할 수도 있죠. 임명을 하여야 한다. 뭐 돼 있지만은 언제까지 하여야 한다 이런 건 없으니까 임명을 안 할 수도 있습니다. 특검. 여기에 대비해서 또 그 상설특검 외에 또 특검법을 따로 만들어서 그것도 동시다발적으로 추진한다. 이것이 민주당의 전략인데 어떻게 보면은 한동훈 대표가 거기에 말려드는 그런 느낌도 지금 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좀 본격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한동훈 오른팔 장동혁의 반란에 무너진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조금 전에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죠. 5명의 선출직 중에서 4명이 사퇴를 하면은 한동훈 지도부는 무너집니다. 무너지는데 친윤 둘 중에 한 사람이 찬성을 해야 되는데, 자, 장동혁이 친윤의 표적이 되고 있다는 보도가 오늘 나왔고, 실제로 이 보도가 나오기 전에도 여의도 정가에서 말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 국민의힘, 이 노컷뉴스가 오늘 이것을 보도를 했는데, 국민의힘 내 친윤계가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일종의 그 음모론 이간계일 수도 있지만 실제로 이런 말들이 계속 나왔기 때문에 제가 소개를 드리고 이게 현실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전해드립니다. 국민의힘 친윤계가 한동훈을 끌어내리고 끌어내리면 이제 대통령 탄핵 부결 이것을 공고히 하는 작전을 검토 중인 것으로 확인됐다. 보통 언론에서 저도 정치부 기자 생활 오래 했지만은 알려졌다, 전해졌다 이런 게 아니고 확인됐다 이렇게 하면은 상당히 취재에 자신감이 있는 겁니다. 많은 취재를 해서 중복 교차 취재를 해서 확인된 것을 확인됐다 이렇게 써죠. 보통은 알려졌다, 전해졌다, 뭐 후문이다 이렇게 하는데 이 알려졌가 아니고 확인됐다. 한 대표를 쫓아내면 8표 이상의 이탈표는 나올 수 없다고 판단했다. 자, 최고위원 4명이 동시 사퇴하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한동훈 체제가 붕괴되는 점을 이용을 해서 이 새로 선출할 친윤계 원내대표를 통해서 당을 완전히 장악하겠다는 시나리오다. 이제 한동훈 대표 체제가 무너지면은 거기 이 비대위가 출범하기 전까지는 서열 2위 넘버2인 원내대표가 당권을 일단 쥐게 되죠. 지금 한동훈 지도부가 무너지면은. 그래서 오늘 친윤계 권성동 의원이 당 중진 의원들이 권성동을 그때 원내대표를 한번 했었는데 권성동을 추대하기로 의견을 모았고 친윤계에서 이제 의견을 모은 거죠. 친윤계 중진들이. 권성동이 그것을 수락할 수 있다는 지금 뜻을 밝혔습니다. 뜻을 밝혔는데 한동훈은 부당하다. 다시 권성동이 원내대표를 맡는 것은 부당하다. 중진 의원들이 뭔데 추대를 하느냐. 또 이렇게 또 반발을 하는 그 상황인데 이런 움직임이 일어날 수 있다고 한동훈 대표도 알기 때문에, 느꼈기 때문에 이 권성동 추대설에 대해서 반대를 한다는 말도 있습니다. 아마 사실 제가 이 상황에서 마치 계파 갈등이 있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이 이게 그리고 이런 계파 갈등이 있는 것 자체가 이거 황당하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지적하고 따끔하게 할 수가 있는데 일단 이게 모든 상황이 연결이 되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열 2위 원내대표가 당권을 이제 지게 되고 그다음에 비대위원장 같은 것도 그쪽에서 친윤계에서 다 정할 수가 있겠죠. 윤석열 대통령이 여당의 정권을 지금 위임한 상황인데 우리 당에 위임을 한다고 이야기했죠. 거기서 당을 장악을 하게 되면은 이 노컷뉴스의 표현으로는 윤석열 대통령이 수렴청정을 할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셈이다. 이렇게 했는데 뭐 노컷뉴스가 이게 긍정적으로 이야기한 게 아니고 이 일종의 윤석열 대통령이 다시 컴백할 수도 있다. 이런 뉘앙스가 이제 이 행간에 숨어 있지만 어쨌든 이것은 가능한 시나리오인 것은 맞죠. 친윤 입장에서 가능한 시나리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시간을 끌면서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임기 단축 개헌을 추진을 하고 1년 6개월 뒤에 예정돼 있는 다음 지방선거와 함께 대선을 치른다. 이게 질서 있는 퇴진이죠.
그 조기 퇴진인데, 조기 퇴진이 당장 조금 전에 이양수 안처럼 뭐 2월, 3월 뭐 이런 것이 아니고 어차피 우리나라에서 반드시 해야 될 개헌을 이 위기를 기회로 삼아서 개헌을 하는 그쪽으로 하려면은 어쨌든 그 국민의힘에서 이 안을 선택을 해야 되고, 이 안을 선택을 하려면은 친윤계가 그 당권을 다시 잡아야 된다는 차원에서 이런 논의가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이 한 대표가 나가게 되면은 이 차기 대선 주자는 국민의힘 소속 시도지사들이 유력하게 된다. 그런데 제가 한번 설명드렸죠. 시도지사들이 이 임기단축 개헌을 지금 대안으로 제시를 했습니다. 자, 그것과도 지금 이게 연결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됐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장동혁, 진종오 한 명만 사퇴를 해도 한동훈 체제가 붕괴가 되는데, CBS 노컷뉴스가 취재를 한 바에 따르면은 친윤계 의원들은 친한계 핵심인 장동혁 의원의 최고위원직 사퇴를 설득 중이다. 장동혁 의원을 사퇴시킨 뒤에 친윤계 최고위원들도 전부 동반 사퇴하도록 만들면 현재의 한동훈 체제는 붕괴되다. 실제로 국민의힘 그 일부 당원들을 중심으로 이런 말이 지금 나돌고 있다고 합니다. 친윤계 최고위원 3명은 이미 사퇴를 결정을 했다. 사퇴를 결정을 했고, 인요한, 김민전, 김재원 사퇴를 결정을 했고, 장동혁 의원만 사퇴하면 된다. 그래서 장동혁 의원에게 사퇴 권유 문자를 날려주기 바란다. 이런 메시지가 이 장동혁 의원의 그 전화번호와 함께 그 당원들 사이에 나돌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한동훈 체제 붕괴 여부는 친한계인 장동혁, 진종오 의원의 결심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닌데, 친윤계는 일단 한 대표를 강제로 끌어내면 이 8표 이탈을 하지 않고 끝까지 버티다가 계속 임기가 중단되지 않는 상황에서 계속 끌다가 장기전으로 가는 거죠. 그러다가 임기단축 개헌 쪽으로 가서 지방선거와 같이 2026년 지방선거와 같이 조기 대선을 해서 윤석열 대통령의 임기를 1년 정도 단축시키는 그 방안을 추진을 하는데, 가장 걸림돌이 내부에서는 물론 이재명 결사적으로 반대하겠죠. 그렇지만 이것은 뭐 이재명은 어차피 정치 생명은 시한부입니다. 그리고 임기단축 개헌, 4년 중재 개헌은 민주당에서도 계속 요구를 해왔던 거죠. 자, 그리고 이 한동훈 대표가 그때까지는 갈 수가 없다는 입장이기 때문에 한동훈 대표를 자리에서 물러나게 하고 친윤계가 다시 당권을 장악한다. 그 프로젝트고, 그렇게 되려면은 이 장동혁이 움직여야 된다는 거죠. 자, 장동혁 반응은 이렇습니다. 오늘 국회에서 비상의원총회가 있었는데 뭐 기자들이 당연히 이런 말들이 돌고 보도가 되니까 물어봤겠죠. 기자들이 만나서 최고위원직에서 사퇴를 하느냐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습니다. 사퇴 여부와 관련해서 장동혁은 사퇴는 없다. 일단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한동훈 대표와의 충돌설이 있는데 이렇게 물어보니까 다툼 없어요. 이 다툼 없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강하게 부인하지 않았다는 느낌을 저는 받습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한동훈 대표가 찬성표를 던져야 한다고 이야기해서 23명이 이 찬성표를 던진 바로 내란 상설 특검이라는 거, 거기에 장동혁은 안 들어가 있습니다. 23명. 제가 조금 전에 친한계가 쭉 들어갔다고 말씀을 드렸죠. 김예지, 뭐 진종오 최고위원도 여기 들어갔고, 이 서범수, 배현진, 박정하, 김형동 쭉 들어갔는데 한지아, 장동혁은 여기 안 들어갔습니다. 자, 이것도 또 묘한 여운을 남기는데, 그때 이 장동혁이 의원총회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안이 가결이 되면 최고위원직을 사퇴하겠다는 이야기를 했었죠. 이제 일종의 책임을 지고 법률권 차원에서 이제 탄핵안은 가결이 안 됐지만 언제든 지금 소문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도 한동훈 대표와 또 충돌을 했다는 그 충돌설이 지금 급속도로 퍼지고 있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한동훈의 거취가 오른팔이었던 장동혁의 거사에 의해서 결정이 될 수도 있는, 자, 그 상황도 지금 이 와중에 하나의 변수가 됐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당내 계파 싸움으로만 볼 수도 없는 것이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이죠. 어떤 장기적인 로드맵, 윤석열 대통령의 거취와 관련한 로드맵들, 그리고 이재명의 재판, 그리고 대선 출마 문제, 이 다 지금 상황이 한 묶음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